全員印鑑持参のこの人たちを狙いがニュービジネスによる儲け話ですあの昨日の列の行き先はニュースキンジャパンという今日オープンしたばかりのアメリカ資本の会社です主力商品の化粧品を会員が知人や友人に販売していくシステムで アメリカでは第二のアムウェイと呼ばれるほどに急成長した企業です。 and the dreams we left behind I'll be glad cause I was blessed to get to have you in my life when I look back on these days I'll look and see your face you were right there for me 품은 사람의 얼굴도 바꿨지만 제 인생을 뒤바꿔버립니다 어, 인생을 많이 바꿔줬습니다 많은 면이 에, 발전됐습니다. 저는 술을 사실 안 먹었습니다. 술을 술 담배를 안 했었는데 우리 아버님도 제가 태어나서 술을 처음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날은 근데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필요하면 제가 술을 마십니다. 지금은 아래 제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 다운들이 수입이 전부 1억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축하를 해주러 가서 술을 같이 마셨습니다. 그게 제 첫번째 수행거거든요